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산 하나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저희 미녀와야수 용화점에서 오늘 또 훈튜브 시작합니다. 자, 저희 용화점의 박민규 팀장이고요. 제가 했지만, 네.
안녕하세요. 미녀와야수 용화점 팀장 박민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뭘 잘 부탁해. 등 운동을 하면서 소소한 꿀팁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준다고 얘기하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운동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본투인과 함께 용화점에서 또 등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리더입니까?
어, 어.
진짜로요?
예, 여러분 이게 지금 뭐 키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키가 백구십이 넘는 거예요. <laughs> 키가 백구십이 넘어가지고. 명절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아홉,
열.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Shrug를 먼저 진행하는 이유가 있나요?
저희가 이제 광배근을 쓸 때 음. 타겟팅 자체를 상부랑 하부를 직접적으로 나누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게끔 먼저 움직임을 느낄 수 있게 승모근으로 해서 우리가 먼저 펌핑을 시키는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메인 운동을 들어갔을 때 날개뼈가 정확하게 움직이는 느낌을 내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내 몸에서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게끔 어느 정도 shrug 운동을 좀 세게 하고서 들어가는 편입니다. 음. 올라가면서 수축하는 지점만 신경 쓰는 분들이 많으신데 내려갈 때 날개뼈가 충분히 내려가는 느낌을 잡아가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민규 팀장은 PCA PRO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선수 레슨생도 거의 열 명 가까이, 네, 지금 레슨을 하고 있어요. 선수 레슨 전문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천안 아산권에서 선수 레슨만 거의 열 명 가까이 있는 트레인 드물죠. 네. 우와.
올라가실 때보다 내려가는 느낌도 잡아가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느낌이 좋으실 거예요. 셋, 넷, 내려갈 때 집중. 다섯, 나이스.
오케이. 어우, 야.
딱 한 칸만 더 올리겠습니다.
아, 몸도 안 풀고, <laughs> 잠깐만. 아, 지날 뻔했네. 아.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다섯. 이 친구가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이렇게 진지하게 하니까 웃기네. 그게 더 웃기다. <laughs> 다섯, 아홉, 열 개.
초보자분 같은 경우는 shrugg을 너무 중량을 많이 했을 때 이제 호흡적인 부분이나 뒤쪽 경추 부분에 무리를 줄 수가 있어서 좀 가벼운 무게로 날개뼈를 움직이는 자체에 조금 목적을 두시고, 근육의 매스나 좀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은 좀 중량감을 줘서 등의 두께감을 형성시킬 수 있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민규 팀장님 앞에 계시면 머리가 깔려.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씨, 뒤에 있어. 키가 백구십이에요.
백구십입니다.
아, 백구십이에요, 백구십. 뭐 할 거야?
이제 arm pulldown 하겠습니다.
안 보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풀 가동을 쓰기보다는 음. 단축되는 지점하고 신장되는 지점을 나눠서 운동을 할 거라서 지금 arm pulldown 같은 경우는 날개뼈가 모이는 동작보단 날개뼈가 늘어날 수 있는 동작에 포커스를 맞춰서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음,
끌고 오면서 가슴을 이렇게 과하게 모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안쪽으로 당기면서 광배근의 힘을 느낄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한 번 더 다리 힘을 주면서 엉덩이를 기준으로 날개뼈가 뜯어지는 느낌을 잡아가면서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두 개. 네. 오케이. 하나, 두 개, 아홉, 열 개. 오케이. 나이스.
와, 여덟. 그 대표님께서 평소에 운동 템포가 빠르시기 때문에 오늘은 그 반대로 좀 천천히 늘리는 동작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열넷, 열다섯, 열아홉, 스물.
아, 오케이. 와. 원래 민규 팀장 원래 장점이 하체거든요. 키가 큰데 하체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영상 쫙 나갑니다. 쫙. 보셨나요? 네. 그래서 오늘 하체 운동 하려 했었는데 제가 지금 하체 아직 근육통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laughs> 세 개, 일곱, 여덟, 네 개, 다섯 개.
와, 와.
샷.
선수레슨 하실 때 제일 어떤 걸 중점으로 레슨하세요?
네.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초보자 같은 경우는 대회 준비에 있어서 최대한 무대 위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몸을 만들어주는 게 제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을 생각을 하고, 지금 초보자분들 말고도 다른 센터 트레이너분들이나 혹은 체대생들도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운동을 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최대한 단점 보완에 최대한 집중을 해주고 그 다음에 컨디셔닝을 일 순위로 해서 선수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의 장점은 궤적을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궤적을 몸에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지면을 지지할 수 있는 힘을 잡아야 되고 코어 힘을 잘 잡을 수 있는 상태에서 케이블을 진행해야 정확한 장력을 몸에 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 천천히.
음. 어, 오케이. 아, 아, 벗어야겠다. 아. 아, 지금 몸 보여주면 안 되는데, 지금. 돼지여가지고, 아.
하나, 둘. 광배근의 시작과 끝점이 이 두 구간이기 때문에 이 뼈와 뼈가 가까워지는 역할만 해주면 광배근의 힘은 잘 들어갈 겁니다.
와, 오케이. 아. 어? 아, 봤지, 봤지, 당연히. 선배한테 바로 연락했어. 왜 그랬냐고. 어른스럽게 잘 대처하라고 얘기했지. 제 여러 의미로 제가 대단하다 얘기했습니다. 두 분 다. 하, 쉽지 않아요. 이제 한쪽 다리와 코 하나를 잃고 사실 노출과 어그로와 다양한 또 컨텐츠, 그만한 조회수 등등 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일곱, 여덟.
아, 오케이, 그만. 아, 어. 아, 내가 싫어하는 거 안다. 아.
밴드를 껴서 바벨 로우를 진행을 할 거고요. 바벨 로우 하실 때 대부분 수축을 시킬 때만 자극을 잡으려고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밴드를 껴서 저항점을 만들어서 늘어날 때도 바벨 로우를 하면서 자극을 잡을 수 있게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밴드 자체가 제가 갖고 있는 바벨을 반대쪽으로 끌어당기려고 하기 때문에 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도록 몸쪽에서 가깝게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이 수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개.
와, 와우, 잘 먹습니다.
오케이. 잘 먹어?
와, 운동 잘 되네.
원래 촬영하면서 운동하면 잘 돼.
오, 진짜 잘 됩니다.
어, 왜냐면 자꾸 카메라 의식하게 되거든.
집중, 집중을 카메라에 이쁘게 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홉, 나이스.
음.
십 초만 더 되겠습니다.
아, 손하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한 번 더. 나이스. 후. 바벨로 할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꼭 맨 처음 셋업 자세를 만들 때 내려가는 과정에서 뒤에 햄스트링하고 엉덩이 자극이 들어간지 확인을 하시고 나서 자극이 안 들어온다면 허리에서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데드리프트 자세를 신경 쓴 상태에서 그대로 로우를 진행해 주는 게 훨씬 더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으십니다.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우와.
오케이. 아, 근데 이틀 연속 등운동 좀 빡세다. 아.
와.
룰루랄라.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후. 자, 로우 로우 진행하겠습니다. 아. 로우 로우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날개뼈의 움직임 자체를 동원하는 것 좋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로우 로우를 하기 전에 내 몸 상태를 어떻게 세팅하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대부분 분들이 이 로우 로우의 궤적 자체가 사선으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 뒤에 승모근을 모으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승모근의 개입을 먼저 하기 전에 운동 세팅을 이 상태가 아니라 어느 정도 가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살짝 광배근의 힘이 지금 보시면 옷의 주름이 지금 상태에서 없는데 살짝 텐션을 걸었을 때 이렇게 주름이 잡혀버려요. 그래서 이 상태를 먼저 집중을 해놓고 가장 중요한 건 패드에 몸을 의존해서 내 몸을 완전히 기대는 게 아니라 패드가 있지만 갑자기 패드가 없어졌을 때도 내 몸을 지탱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의 기립근에 신경을 쓰면서 운동을 하셔야 좀 더 저항감을 잘 받을 수 있으십니다. 가슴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네, 이 상태가 아니라 뽑아서 가슴에 텐션을 이해하시죠? 네, 이 느낌. 가슴에 단축이 됐기 때문에 뒤에 등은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두 개, 세 개, 여덟, 아홉, 열. 아, 움직임 좋아.
그렇죠. 이렇게 가슴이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아홉. 해서 잡아놓고 끌고 가는 느낌으로. 하나. 그렇죠. 이 느낌. 이 느낌. 셋. 넷. 쭉. 다섯.
오케이.
나이스.
눈이 없는데 등 까면 어떡해.
어, 좀 좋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지금 비시즌인데 지금. 함부로 내 하지 말란 말이야.
돈에는 안 예민하신데 몸에 예민하십니다.
오늘 새로 들어오는 롱 폴 한번 써보자.
어, 알겠습니다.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새로 들어오고 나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와, 와, 운동 잘 된다. 둘, 셋, 넷, 열, 하나, 둘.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그 세현이 거에서 좀 댓글 재밌는 거 봤습니다.
뭐?
세현이가 농구 선수인데 진짜 어. 사람들이 농구 선수 거짓말이라고 <laughs> 자꾸 그래가지고 어. 저랑 진짜 같은 농구부에 있던 친구인데 어. 근데 사람들이 키가 워낙 작으니까 어. 그냥 동아리 선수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세현이 원래 고등학교 때도 가슴이 그만했습니다, 진짜.
어,
<laughs> 고맙습니다.
어, 처음이다 나 이거.
네.
이 브랜드 프리코사. 이번에 또 새로 입고된 기구인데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프리코 머신은 확실히 장력이 되게 좋아요. 이게 뭔가 튕기는 현상이 없고 끌고 오고 내려가는 이 과정에서 대부분 이 도르래의 그 과정에 따라서 저항점이 항상 다른 머신들이 있거든요. 근데 동일한 위치에서 계속 움직여지기 때문에 확실히 저항이 풀리지 않는 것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도 자극을 느끼기에는 되게 좋은 머신이니까 용화점으로 찾아주세요. <laughs> 지금 오픈 특가 중에 있습니다. Long pull에서 정확한 팁은 아까 바벨 로우 했던 세팅 자체를 여기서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벨 로우가 이렇게 된 게 이 long pull 세팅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아까 바벨 로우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뒷다리랑 엉덩이에서 안정성을 잡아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야 돼요. 힘이 더 잘 들어가려면 당기는 과정 속에서 발가락은 누르면서 가셔야 돼요. 누르면서 당기기. 그럼 이렇게 옆다리가 갈라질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음.
다섯 개. 하나, 둘. 계속 이렇게 텐션 유지해 있어야 돼요. 여기 텐션이 풀렸다. 그럼 요추에서 무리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으아, 오케이.
아, 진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체 운동을 잘 하려면 하체 운동을 해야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서 나오죠. 어, 하체가 단단하게 받쳐져 있지 않으면 이 상체를 운동할 때 세팅이 안정적으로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가 튼튼해야 뿌리를 박아놓고 이 세팅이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체 운동 중량을 잘 다룰 수가 있어요. 어, 세 개, 네 개, 네, 열,
아홉 개입니다. 와, 적당하게 끌고 온 느낌, 살짝 꾸기는 느낌. 그렇죠. 셋, 넷, 꾸기는 느낌.
아, 오케이. 열 개, 하나, 두 개, 오케이, 샷.
와, 와,
어?
좀 바꿀 게 많아요, 대표님은. 속도가 너무 빨라. 좀 템포를 좀 천천히 해서 좀 더 감각 자체를 좀 더 새롭게 살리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근데 대표님 워낙 바쁘셔갖고 빨리 운동하고 빨리 일을 하셔야 돼서 아마 그게 습관이 되면서 단점 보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잘라주셔야 돼요. 잘라주셔야 돼요.
여기 이제 율, 율리시스가, 율리시스가 좋아하는 머신이잖아. 내피셜이야.
이 내려간 느낌 때 저항을 잡을 수 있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어느 정도의 제 몸에 맞는 포지션을 이 장력이 어느 정도 더 저항을 만들어줘서 제 몸에서 조금 더 감각을 살 수 있게 더 좋아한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게를 많이 꽂는 거랑 적당한 무게에서 밴드를 걷는 거는 완전히 확연한 차이가 있고.
이거를 이렇게 늘려트릴 때 우리가 무게만 달려있으면은 그냥 무게 떨어질 수가 있어. 무게만 있으면. 근데 무게가 계속 저항이 있으면 우리가 내려갈 때도 계속 저항이 있는 거야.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저항감을 이어서 가져갈 수가 있죠.
넷, 다섯, 여섯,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약한데?
일곱, 넷, 다섯,
오케이, 됐어. 와. 아, 무겁네.
네, 무겁습니다. 조금씩만 끼겠습니다. 십 킬로그램 정도만.
음. 제 오른팔이죠.
어, 대표님 밑에서 이제 육 년째 일하고 있고 항상 많은 가르침을 받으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 우와. 아홉 개. 우와. 열 개.
오케이, 와. 옛날에 저 막내 때는 대표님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어, 지금 센터에서 일하는 트레이너들은 절대 공감을 못하겠지만 집합은 기본이었고, 그리고 주말에 무조건 주말에 무조건 단체 하체 운동. 네, 무조건. 그때는 센 회의를 할 때 돈이라는 단어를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정말 매출에 대한 얘기를 해본 적이 없고, 오늘 어디 부위를 해야 되며 오늘 이번 시즌 누가 대회를 나갈 건지에 대한 회의를 했지, 센터가 어떻고 하루에 몇 분이 찾아주시고 이런 회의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로.
오케이, 그만.
우! 근데 진짜 대표님은 그때 레그 프레스 백 개를 못하면 진짜 사람 취급을 안 해주셨습니다. 어, 백 개를 한 데서 박수를 받는 것도 아니었어요. 심지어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 개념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런 거야. 나는 내가 화나는 게 뭐 매출을 못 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한테는 그때 당시에는 회원님들한테 인사 똑바로 안 하고, 그다음에 정수기 물통 꽉 차 있고, 청소 상태 별로 안 좋고, 이거를 제가 딱 세 번 얘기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대표님은 물통이 열다섯 개 정도 있으셨고 프로틴을 드신 다음에 그대로 냅두십니다. 그리고 그 프로틴 옆에 하나, 두 개, 세 개, 열 개, 열다섯 개씩 쌓여요. 그럼 제가 몇 개까지 쌓이나 본 다음에 한 번에 열다섯 개를 잡고 휴지통에 버립니다. 그럼 다음날에 또 쌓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걸 안 치우게 됐을 때 대표님은 대표님의 물통인지 모르고 왜 너네 안 치웠냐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laughs> 대표님 물통인데. 근데 그때 대표님은 지금의 대표님보다 훨씬 더 유명했기 때문에 그림자도 못 밟았죠, 솔직히.
야, 근데 그렇게 생각 얘기하면 어떡해. 열다섯 개, 열다섯 개는.
아, 솔직히 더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열, 하나, 쭉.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진짜 내가 집합 몇 번 안 했어. 근데 진짜 이런 일들이야. 진짜 기본 원부 안 지켰을 때.
그때 심지어 서비스직이라고도 트레이너가 그런 이미지도 없었고, 어, 다 같이 태닝샵 갔다가 회원님이 상담 오셨는데 대표님께서 씨씨티비 보시다가 아무도 없어갖고 저희 다 옥상에 집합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근무 시간에 다 태닝하러 가면 어떡해. 아무리 이게 자유롭고 한다고 해도 이게 전 직원이 이게 태닝을 하고 하면 어떡해요.
대표
지금은 이제 시스템이나 체계가 어느 정도 잡혀 있어서 그런 일은 잘 없죠. 예.
지금 그렇게 하면 죽습니다. 저한테 죽습니다.
아, 집합이라는 단어 써서 그러는데 내가 예비군을 갔다 왔어. 애들이 이제 직원들 시즌이었어.
이게 그 이천이 년 월드컵 다음으로 유명합니다. 유명하시면서.
예비군 딱 갔다 왔는데 유산소 사이클 타면서
<laughs> 저, 저 아니에요.
아, 이건 집합해야 되잖아 솔직히. 아니, 자기 대표가 지금 삼 일 만에 센터에 왔는데 고개를 까딱이고 인사도 안 하고. 에? 뭐라 하긴요. 말만 불하다 뭐야!
자, 리버스 컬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팔 운동에 있어서 대부분 분들이 이 굽히는 동작에만 집중을 하시고 언더 그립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당연히 이두의 피크에 좋긴 한데 저는 이 리버스 컬로 어느 정도 전완근이랑 팔꿈치에 좀 예열을 시켜서 다음 종목 때 중량 자체를 크게 가져갔을 때 부상의 위험을 좀 덜 할 수 있고, 또 중요한 부분은 리버스 컬을 함으로써 이 바깥쪽 이두에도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저는 리버스 컬을 한 다음에 다음 메인 종목에 중량을 하는 걸 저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와, 오케이. 둘, 셋, 넷, 아홉. 그래서 이쪽에서 힘이 들어가셔야 돼요. 열, 그렇죠, 여기. 하나, 둘. 펌핑을 더 극대화시키고 메인 운동에서 종목을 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팔 운동 같은 경우는 좀 중량을 많이 하는 걸 선호를 해요. 그래서 이건 설정이 아니고 삼십 킬로그램까지도 원래 했었고, 제, 저랑 같이 팔 운동을 해본 친구들은 아마 다 공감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고중량으로 할 수 있는 횟수까지 한 다음에 반토막 정도, 반토막? 다운 선택이 별론데? 다시 하겠습니다.
뭐야?
어, 아니, 아니, 아닌가?
뭐야 이거?
<laughs> 오십 퍼센트 정도 내린 상태에서 십 킬로그램로 드랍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둘. 아, 이게 민규 원래 팔이 좋아요. 키가 이 미터여가지고 얇아 보이, 얇아 보이긴 한데. 세 개, 네 개.
안 됐을 때 한 초씩 진행하겠습니다.
아.
세 개, 오케이.
여덟 개 진행하고.
넷, 다섯, 여섯,
와,
일곱, 열 개.
와, 와.
오케이.
이건 비밀인데 여기 산 하나 있습니다. 보이시죠? 둘.
아, 짜증나. 아, 아 저런 거 웃음 내가 짜증나.
이거 진짜 비밀입니다. 셋, 넷, 둘. 그래서 이렇게 축구에 휘는 기능을 써서 같이 올려주시는 게 중량을 치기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뿌린 상태에서 할 때는 들 때보단 내려갈 때 포커스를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운동의 방향성을 잡기 쉬우실 거예요. 지금 리버스 컷까지 했기 때문에 전완근이랑 상완 자체에 펌핑이 진짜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셋, 오, 스윙!
둘,
와,
셋.
와, 와, 팔 진짜 크다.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저 꼭지 좀 가려주라. 오케이, 그만. 아, 아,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유튜브 영상에는 항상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올라가잖아.
와, 와.
세트가 다 잘리잖아. <laughs> 운동에 정답은 없다고들 많은 어떤 유튜버들이나 선수분들, 코칭분들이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정답에 가까운 방법들이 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오답이 있어요. 어, 틀린 것도 있고. 그래서 좀 현명하게 똑똑하게 하긴 어렵더라도 그래도 내가 관심 있는 취미 운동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좀 찾아보는 성의를 가지고 그래도 하나는 뭔가 알아보려고 하고, 그래서 검색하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 잘 참고하셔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하셨으면 하는 바람인 거고, 여러분들께서 이 유튜브 영상을 시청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어, 게스트, 게스트분들을 계속해서 섭외를 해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는 거고, 저희 천안 아산 지역에서만큼은 그래도 실력 있는 트레이너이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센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경력도 좋고 또 경험도 많고 또 많은 데이터들이 있는 트레이너니까 또 믿고 한번 운동을 따라 해보시면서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촬영해보니까 어땠어?
운동 설명 드렸을 때 좀 설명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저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 확실히 뭔가 의식을 하면서 운동을 하니까 평소보다 좀 말이 잘 안 나온 것 같고, 그래도 대표님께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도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이게 아무래도 카메라 앞에서 말이 평소보다 잘 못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의 무게가 있잖아. 이 말을 뱉었을 때 책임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함부로 뱉었을 때 그 여파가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운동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훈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뿜뿜.
자.